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지금 다들 놓치고 계세요.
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 얼굴 각도?
제일 바로 민낯입니다, 여러분. 사진 찍을 때 잠들었을 때 동생이 몰래 찍었어요 하면서 올리는 사람들 있죠.
알면서 또 속아주는 그런 거지.
그럴 때 필요한 허세템을
그러니까.
네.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뭘, 뭘지?
공개할게요.
뭐지?
준비되셨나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야.
이게 뭐야?
뭐예요?
읽어보세요, 여러분.
어.
라이스. 라이스면 쌀 아닌가요?
쌀입니다.
음.
어, 아니 근데 라이스 파우더는 좀 생소하긴 하다.
한국. 아, 생선에 우리 할머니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 얼굴 초근접 사진 있잖아요.
어. 음.
네.
그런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는 허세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요. 어? 너무 야한가? <laughs> 스크럽이나 이런 걸 사용할 때는 굉장히 까칠까칠하잖아요. 근데 그냥 입자가 곱고 어, 이게 쌀로 만들어진 거라서 부드럽고요. 특히 이 코 주변 완전 미끄러졌어. 아, 여기 파리가 미끄러지겠어요.
아, 이게 스크럽이었어? 근데 스크럽 중에 이런 제형은 처음 본 것 같은데?
음.
천연 쌀가루예요.
아.
여기에 라이스 써.
음. 아, 진짜? 근데 원래 옛날부터 우리나라에서는 뭐 피부 미백에 쌀이 좋다는 말이 많았잖아.
음흠.
그래서 막 쌀뜨물로 세수하면 그렇게
맞아요, 맞아. 미백에
그렇지.
좋다고.
좋고.
쌀뜨물은 근데 뭐든 다 좋아요. 손에 물. 이거 봐.
아.
지금 언니 볼에 이러고 있어.
음. 음. 다른 스크럽처럼 막 이렇게 따가운 느낌이 아니라 약간 시원해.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손 좀 봐.
이게 약간 각질 스크럽처럼 이렇게 막 빡빡 닦이는 느낌이 아니라
음. 이거 봐. 만져봐.
어.
마사지 해주는 것처럼 약간 시원한 느낌이 나.
어. 그지?
스크럽하고 나면은 되게 건조하거든.
음.
각질을 제거하니까 건조할 수밖에 없죠. 근데 이거는 쌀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수분 공급 또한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것.
그쵸?
나 입술이 각질이 너무 많아갖고 입술 했는데 입술 되게 부드러워졌어.
어. 나도 입술로 해야 돼.
야, 진짜 부드러운데, 이거?
엄청나지?
어.
그리고 방금 스크럽에서 씻었잖아.
어.
근데 당기거나 그러지 않지?
어, 그런 거 없어.
그치?
맞아.
이걸 하고 얼굴부터 시작해서 발끝까지 모든 부분에 다 적용이 된다는 거. 그래서 아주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허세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치.
오늘 가서 여기랑 해야 되겠다.
그럼 발,
근데 진짜 제인이 언니가 한쪽만 했다 했잖아.
응.
그 한 부위가 되게 발, 환해졌어, 피부톤이.
음, 여기 이십일 호고 여기는 한 이십일 점 오.
진짜 쌀, 쌀의 그 미백 효과가 생겼나 봐.
그래서 이게 민낯으로 사, 허세 셀카를 찍을 수 있는 건가 봐.
허세 셀카를 찍었어요.
허세 셀카를.
네.
다들 저를 따라하세요. 이 의자에 쿠션을 이렇게 걸쳐놓고 여기 몸을 상체를 기대요.
걸쳐놓고.
잠든 척.
어, 오.
You play with me, I'll play with you.